할 거야, 너는.
뭔가
자, 이십팔 번 가볼게요. 이십팔 번의 정답은 마이너스 일입니다. 자, 삼 차 다항식 에프엑스. 삼 차 다항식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지고, 얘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나머지가 영이다라는 거잖아. 그러니까 얘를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큐엑스 이렇게 둘 거고, 아, 그리고 이 큐엑스도 에프엑스가 삼 차 다항식이다 라고 했으니까 이 차로 나눴을 때 몫은 일 차가 돼야 삼 차가 되겠지. 그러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써줄 거고, 에프엑스 플러스 일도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대. 그럼 이 제곱 곱하기 일 차가 돼야 삼 차가 되니까. 근데 얘 일 차도 최고차의 계수는 똑같겠지. 그래서 에이엑스 플러스 씨라고 표현을 하겠다라는 거지. 자, 그랬을 때 이거 비교해가지고 에이비씨 구한 다음에 에프이의 값 찾아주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얘부터 전개해주면 얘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전개 싹 해주면 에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의 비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엑스 플러스 b. 따라서 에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제곱에 a 마이너스 이비엑스 플러스 b. 자, 얘는 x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에 분배해주면 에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제곱에 에이엑스 더하기 씨엑스 제곱 이씨엑스 플러스 씨는 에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씨 엑스제곱에 a 더하기 이씨엑스 더하기 c. 얘가 될 거야. 자, 근데 지금 얘 시작한 게 얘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에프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에프엑스는 여기에다가 마일 넘겨서 플러스 일 해준 게 에프엑스인 거고, 얘는 플러스 일 넘어와서 마이너스 일 해준 게 에프엑스다라는 거지. 됐어? 그래서 얘네들이 같다라는 걸로부터 관계식 찾아낼 거야. 자, 일단 얘네들이 같다로부터 b 마이너스 이에이는 이에이 더하기 c 넘겨 넘기면 b 마이너스 씨는 사에이랑 같다라는 거. 여기 a 마이너스 이비는 a 더하기 이씨니까 사라지면서 b는 마이너스 씨랑 같다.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씨는 사에이, 씨는 마이너스 이에이랑 같다. 그럼 b는 B는 뭐야? 마이너스 C니까 이에이랑 같다라는 게 나오네. 음. 그 다음에 또
B 플러스 C 마이너스 B 플러스
어디? 어, B 플러스 일은 C 마이너스 일. 그러면 넘기고 넘겼을 때 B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 이니까 이거 싹 갖다 넣어주면 B는 이에이, C는 마이너스 이에이니까 이에이는 마이너스 이. 사에이는 마이너스 이가 돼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. 그럼 B는 마이너스 일이고 C는 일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? 자, 그럼 뭐 밑에 있는 식에다 넣어주면 fx 플러스 일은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x, c가 플러스 일. 우리는 에프 이 구할 거니까 주어진 식에다가 x 대신에 이 넣어주면 에프 이 더하기 일은 삼의 제곱 곱하기 이 넣어주면 여기가 영이네요. 영. 따라서 에프 이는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게 되겠네.
네, 이십칠 번 고쳤어요.
음. 오케이. 이렇게 잘할 수 있는 걸 진짜 이씨.
고치고 욕먹기.
됐어? 지운다?
네.
이십구 번 가볼게요. 지울게요. 이십구 번.